꼭 옆에서 계속 따라다니면서 본 사람처럼.
그때 따라다녔었어요, 초반에.
아,
작가분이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이제 같이 그 전미도 배우도 오셨었어요.
음.
그래요?
그래서 외래 참관을
어,
사진 찍으시지.
나는
아. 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.
신날입니다.
슬의생이 한참 유행할 때 저희, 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저희 채널에 어떤 분이 슬의생 리뷰를 해주세요, 이렇게 다루셨던
아,
어, 맞아요.
적이 있어요.
있었어요. 어, 음,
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걸 좀 따라가 계속 그렇고 이제 워낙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 그때 준비를 못했던 게 약간 마음에 걸려서 슬의생 리뷰는 아니지만 교수님 모시고 저희 전공의 시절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
네.
그 슬의생의 채송화 교수가 이제 모델이 되시니까 혹시 그 컨셉이 교수님도 혹시 음치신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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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
왜 잘 모르세요?
노래 잘 부르신데?
아니, 아니, 근데
마이크라도 갖고 올까요? 뭐 어디 노래 부르셨나요, 교수님?
아, 부르셨어요, 교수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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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같은?
아니, 음치는, 예, 예.
왜 채송화 교수도 본인이 음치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.
아, 맞아.
아니 근데 진짜 음치가 아니잖아요. 왜냐면 저희가 이게 말씀드려, 예, 이게 거의 노래방 거의 <laughs>
노래방에 옛날.
아, 그런 거였어요?
거기 노래방 화면에 고개 흔들면서 했죠.
지키면, 문 닫을 때까지 있어가지고, 예, 예, 다 힘들어질 때까지 이제 노래 부르기 때문에.
아니, 외모하고 이미지는 진짜 딱
그죠? 논문 봐주시는 장면이 있어요.
아, 논문
그래서,
어,
봐주는 거.
예, 그래서 진짜로 농담 아니고 제가 1년차 때 입국실을 갔는데 교수님이 유지연 선생 윌리엄스 다 읽을 거지? <laughs> 그래서 그게 아, 네 교수님. 그리고 이제 그 개정판 전이어서 그 까만 윌리엄스 약간 좀 읽기 어렵게 돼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의사를 하면 교수님처럼 책이 있는 거는 다 알고 진료를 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책 읽다가 아, 이게 내가 한계를 좀 느끼는구나.
유지연 선생님 그때 우수 전공의로 뽑혀가지고 미국도 갔다 왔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아, 어, 맞아,
그죠?
예, 예, 예.
맞아.
감사해요, 교수님. <laughs> 정말 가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, 교수님을 보고 많이 만든 건 사실 그 나긋나긋하게 말씀하시는 거랑, 그치? 그리고 또 수술할 때는 되게 카리스마 있으시거든요. 정말 여리여리하신데 수술할 때는 아, 정말 서전이구나.
아, 그렇지.
항상 이제 지금 이제
근데 마음속에 이렇게 두근두근한 게 있으실 때가 있나요?
아, 당연히 있지.
아, 저희한테만 안 보이는.
당연히 있지.
네, 정말 안 보여요, 진짜.
아예, 당연히 있고, 지금 뭔가 피가 많이 나고 배가 침몰하는 상황에서 선장이 당황하면 안 되잖아.
네, 맞아요. 당황하는 선장님. 정말 작가가 대단하다 생각을 했어요.
근데 연출을 정말 잘한 거죠, 교수님.
교수님이 떠오르게
네.
그때
했으니까요.
처음에 인터뷰 같은 걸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했었으니까.
음.
꼭 옆에서 계속 따라다니면서 본 사람처럼.
그때 따라다녔었어요, 초반에.
아,
작가분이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이제 같이 그 전미도 배우도 오셨었어요.
음.
그래요?
그래서 외래
사진
어,
참관을 했었어.
찍으시지. 그렇게 참가적으로 보면서 레지던트 때 생각났죠. 약간 삼성 안에서 있는 거를 막 <laughs> 보여주는 것 다 전부 다.
많이 하죠. 약간 근데 간호복도 우리 삼성 간호복 같은.
그 식당도 너무 저기 본관식당 같은데 약간 느낌이 그래서 아, 따라다닐지 몰랐어요.
약간 느낌이.
그래서 진짜 채송화 같은 교수님이세요.
아니, 근데 그거가 내가 별로 듣기 싫어하는 그거야.
네, 네. 알겠어요. 죄송해요.
<laughs> 왜냐하면은,
편집해주세요.
<laughs>
아니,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.
아니 정말 느낌이 확 오긴
그죠?
아니, 그러니까 채송화 롤모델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, 이제 사실 되게 그 드라마에서 보면 또 정말 화는 일도 안 내고 엄청 훌륭한 교수잖아요.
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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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많이 안 내세요.
그래서, 아니, 저 화내요. <laughs> 화나요? 화내고, 예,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다른 데서 인터뷰하면서도 저는 채송화가 아닙니다.
<laughs> 음. 네.
저는 오수영입니다. 이렇게 <laughs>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잘렸더라고요.
아, 이거 자르지 마세요.
그 슬의생에 보면 그 교수님들의 이전 인턴 레지던트 시절에 흑역사 같은 게 나오잖아요.
네. 아, 예, 예.
네. 혹시 우리 언니들도 교수님 기억하시는 어떤 흑역사가 있을까요?
저요?
아, 언니들의
서랍장 들고 왔다던가.
하!
흑역사.
흑역사.
근데 진짜 기억이 안 나요. 예, 예, 그러니까 흑역사가 없었다는 게 아니고 기억이 안 나요.
귀여워.
근데 그때 아마 제가 뭐 이렇게 잘못하고 하면은 되게 많이 혼냈을 거예요. <laughs> 예, 예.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죠. 그러니까 많은 전공의들을 혼을 냈었는데 그거는 일을 가지고 혼을 낸 거니까 지금 뭐 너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, 뭐 왜 공부를 안 했냐 이런 거 가지고, 그러니까 진료와 관계된 일로 혼을 낸 거니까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잘 그거는 기억이 안 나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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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그리고 이제 다 성실하게 사실 정말 다 너무 잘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그 유지연 선생님은 약간 카리스마가 있었고,
음. 음.
맞아. 지금도
카리스마가
제 목소리가 커서
병원에서 카리스마 담당이에요. <laughs>
있어가지고 이제 아랫연차한테는 조금 무서운 윗연차였어요.
그래요.
내가 보기에는.
아,
그럴걸?
어, 아니요.
아니에요.
아닌가?
호구, 호구. 응,
아, 호구인가?
아니요, 아니요.
아닌 것 같은데.
목소리만 큰 호구예요.
그리고 이제 신나리 선생은 워낙 이제 그 친밀감이 높아가지고 이제 그 윗연차, 아랫연차 다 이렇게 친화력이 굉장히 높은, 거가
맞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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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맞아요.
신나리 선생의 장점이었죠.
맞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얘기를 해봤는데요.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지금까지 유지연
신나리
오수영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